Yo, where my party people at?
새로워진 야후 홈페이지를 즐길 시간이 왔습니다. 먼저 제 야후를 소개할게요. 이건 아무에게도 공개하지 않은 건데요. 로그인을 하고 왼쪽에 야후 메뉴가 보이시죠? 이곳에 제가 즐겨 찾는 메뉴들이 모두 들어있죠. 우리 조단을 위한 메뉴도 있어요. 새로워진 야후 홈페이지를 자유롭게 즐기고 싶다면 따라오세요. Follow, follow. 먼저 글로벌 트렌드에 관심이 많다면 야후 뉴스, 글로벌 거기를 야후 메뉴로 등록시키거나 온스타일, BBC, 타임즈 등 외부 사이트들을 야후 안에 담아 해외 시사 정보나 세계적인 트렌드를 빠르게 즐길 수 있습니다. 정말 간단하죠? 아, 이건 홍철이에게도 가르쳐주지 않은 건데. 좋아, 가는 거야. 또 저처럼 메일을 자주 쓰시는 분이시라면 야후 메일이나 외부 사이트인 지메일 등을 야후 홈페이지에 등록시키고 한 번의 로그인으로 모든 메일을 바로 확인할 수도 있죠. 특히 야후 메일은 용량이 무제한이기 때문에 저처럼 메일을 많이 받는 사람들에게 딱이죠. 새로워진 야후는 소셜 네트워크를 즐기는 분들에게도 아주 좋아요. 한 번의 로그인으로 모든 사이트에 한꺼번에 포스팅할 수 있는 야후 소셜 플러스나 페이스북, 트위터까지 다양한 커뮤니티 블로그가 별도의 로그인 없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트윗도 야후로 바로 날릴 수 있어요. 아주 스마트한 서비스죠? 메인 페이지에선 동영상도 볼 수 있고 밖에선 스마트폰으로도 즐길 수 있는 새로워진 야후. 여러분도 새로워진 야후 홈페이지로 자신의 스타일에 맞는 세상을 만들어 보세요. 야후는 여러분에게도 새로운 날개가 될 거예요. 이제 당신의 야후를 보여주세요. 야후! 후!
야후!